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병원 건강톡톡 진행을 맡은 이다슬입니다. 오늘은 발병률과 사망률이 가장 높다는 악성 림프종에 대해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서울대학교병원 혈액종양내과 고영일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도 악성 림프종은 최근에 한 방송인이 걸렸다가 치료가 아주 잘 됐다라는 이야기를 방송에서 많이 해서 이름 자체는 좀 익숙합니다. 그런데 정확히 어떤 질환인지 어떤 병인지는 잘 모르는데 간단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몸의 면역을 담당하는 여러 가지 세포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림프구라는 세포가 있습니다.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 그리고 이전에 한번 이제 걸렸던 병에 대한 기억을 해주는 그런 면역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세포가 되겠고요. 또 이 세포들은 항체를 만들기도 하는데 이런 다양한 기능을 하는 면역세포인 림프구가 암으로 변한 암이 림프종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이 두 가지로 좀 나누어진다고 봤어요. 근데 호지킨 림프종과 비호지킨 림프종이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잘 이해가 안 돼서 교수님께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이 호지킨 림프종 그리고 호지킨이 아니다라는 뜻의 비호지킨 림프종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고요. 사실 이제 우리나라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호지킨보다는 비호지킨 림프종이 훨씬 흔합니다. 두 가지는 좀 유사하기는 하지만요. 어, 경과가 좀 다르고 그다음 임상적 양상이 좀 다른데요. 호지킨 림프종은 비교적 젊은 연령에 발병을 많이 하고 또 치료 성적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열 명 중에 아홉 명 이상이 완치가 되는 예후가 좋은 암이고요. 대부분 우리나라 환자들이 뭐 걱정하게 되고 맞닥뜨리는 암은 비호지킨 림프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호지킨이 혹시 뭐예요?
어, 호지킨은 이제 그 세포를 어, 발견하신 분의 이름인데요. 호지킨 세포라고 그 세포의 모양을 이제 호지킨 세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호지킨 림프종은 그 세포의 모양이 있는데요. 그 모양을 어, 따서 그 모양의 세포가 있으면 호지킨 림프종, 그렇지 않은 다른 종류의 림프종들은 비호지킨 림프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호지킨 림프종과 비호지킨 림프종에 대한 설명까지 들어봤는데 혹시 이 악성 림프종의 경우도 뭐 성별에 따라서 발병률에 좀 차이가 있거나 할까요?
남성에서 조금 더 많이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는 합니다만 그 이유를 잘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가 발생 위험을 높이는지 이 요인도 파악이 조금 어려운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고요. 어, 역시 다른 혈액암과 마찬가지로 림프종도 혈액암이기 때문에 환경 요인에 의한 영향은 어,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또한 면역세포의 암이니만큼 면역 상태가 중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즈 환자처럼 면역이 좀 저하되어 있는 분들한테서 림프종이 많이 발병하고요. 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면역 억제제를 복용해야 하는 그런 기저질환이 있는 환자분들한테서 또 림프종이 잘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난 시간에 백혈병의 경우에는 피로감이 좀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다라고 하셨는데 악성 림프종의 경우에도 혹시 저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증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그 림프종은 이전 백혈병과는 달리 골수보다는 림프절이라는 곳에서 암이 발병하기 때문에 덩어리를 형성하게 됩니다. 어, 뭐 말씀하신 대로 피로감, 식욕부진이나 체중 감소 같은 전신 증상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와 더불어서 어딘가에 덩어리가 만져지는 경우가 어, 있을 겁니다.
아, 그러면 림프종이니까 림프가 붓겠네요?
어, 네, 림프절이 붓습니다. 정확하게는.
림프절.
림프절은 사실 우리 몸의 이제 전신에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혈관이 어, 전신에 분포를 하고 있는 것처럼 림프가 전신에 분포를 하고 있고 그 중에서 일부 림프구들이 모여 있는 곳이 림프절인데요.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에 작은 림프절들이 있고 대표적으로 큰 림프절들이 존재하는 곳이 네. 뭐 우리 어린아이들로 따지면 여기 이제 입 안에 편도 같은 곳이 있을 수 있고요. 겨드랑이 그리고 사타구니 같은 곳들이 우리가 쉽게 림프절을 만져볼 수 있는 그런 부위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말씀해 주신 것 같이 림프절이 많이 모여있는 신체 부위가 좀 부었다, 덩어리가 만져진다라고 하면 이미 거기에 악성 종양이 생겨 있는 상태라고 봐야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림프절은 다양한 사, 사유로 부을 수가 있고요. 이를테면 감기가 걸려도 목에 있는 림프절이 부을 수가 있고 네. 뭐 하기 때문에 림프절이 부었다고 모두 림프종은 아니겠는데, 림프절이 부었는데 그 림프절이 딱딱하고 또 다시 잘 가라앉지 않고 점점 커지고 한다면 림프종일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어, 이 림프절이 있는 부위가 좀 부은 것 같다, 단단한 게 만져진다라고 해서 병원을 왔어요. 그러면 어떤 방식의 검사와 진단을 통해서 악성 림프종으로 판단이 날까요?
네, 원래 이제 림프종은 진단이 굉장히 중요한 어, 암이고요. 왜냐하면 그 림프구들이 주변에 있는 조직과의 관계에서 어떤 형태를 띠고 있느냐에 따라서 림프종의 세부 아형 분류가 중요하기 때문에 전통적으로는 부어있는 림프절을 수술적으로 떼어서 검사하는 것이 진단의 어, 기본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그렇지만 아시다시피 이제 최근에 계속 진단적인 방법들도 발전을 하고 있어서 림프를, 림프절을 작은 침으로 여러 번 찔러서 세침 흡입, 흡입을 통한 조직 검사로도 진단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이 악성 림프종의 종류 그리고 뭐 증상, 진-, 원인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제 외래에는 림프종으로 제, 제게 다니시는 분 중에 두 그룹이 크게 있습니다. 한 그룹은 제가 치료를 하지 않고 좀 저랑 지켜보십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룹이 있겠고요. 다른 한 그룹은 빨리 항암 치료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룹이 있습니다. 어떤 림프종들은 이제 저희가 저등급 림프종이라고 부르는데요. 분열 속도가 상당히 느리고 따라서 치료를 하지 않더라도 어, 더 커지지 않고 오랫동안 환자에게 해악을 끼치지 않는 그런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치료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되겠고요. 그와 반면에 고등급 림프종이라고 저희가 부르는 림프종들은 상당히 빠른 속도로 분열하고 그냥 두면 몸을 파괴해 나가게 되거든요. 그런 경우는 역시 항암 치료를 기반으로 치료하게 되겠습니다.
아, 얘는 덩어리가 있는 건데 수술로는 치료를 안 하나요?
네, 아주 소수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수술이나 방사선요법보다는 항암 치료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림프계라는 것이 우리 몸의 이제 전신에 발달을 해 있고 정말 암세포가 한 군데가 부어 있지만 그곳에만 국한돼서 존재하는 경우보다는 여기저기 다른 림프절에도 퍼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 암세포들을 동시에 공격할 필요가 있고 따라서 항암제가 대부분의 경우는 근간이 됩니다.
어, 악성 림프종의 경우는 항암 치료를 기본으로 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이 치료 후에 백혈병과 마찬가지로 오 년 생존율은 어느 정도일지도 궁금합니다.
네, 역시 이제 암종마다 림프종은 상당히 많은 세부 아형이 있어서 암종마다 좀 다르겠지만 백혈병보다는 기본적으로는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일반적으로는 절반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완치를 기대할 수 있다. 이것은 이제 공격형 림프종 중에서 저희가 뭐 흔히 많이 보는 림프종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만요. 절반 이상에서는 완치를 기대할 수 있다. 뭐 편하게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말씀 고맙습니다. 서울대학교병원 건강톡톡 혈액암 두 번째 시간은 악성 림프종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역시나 혈액암 세 번째 시간 이어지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진행의 이다슬, 도움 말씀의 서울대학교병원 혈액종양내과 고영일 교수님이었습니다. 오늘도 톡톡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